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마이바흐 S580 4MATIC입니다. 26년식 차량 금액은 3억 1,560만 원이고요. 럭셔리의 정점은 여전히 마이바흐가 정의합니다. 이 차는 이동이라는 개념을 예술로 끌어올린 존재이자 벤츠의 기술력과 장인정신이 극대화된 최상위 럭셔리의 상징입니다. 4리터 V8 터보 엔진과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최고 출력 503마력, 71토크를 발휘합니다. 단순한 출력 수치보다 인상적인 건 출발 순간의 매끄러움과 압도적인 정숙성입니다. 9단 변속기와 상시 사륜구동의 정교한 조합은 무게감 있는 주행감, 부드러운 가속감을 동시에 실현하며 고속도로에서는 마치 공중에 떠있는 듯한 floating drive 감각을 제공합니다. 조용하고 강력한 powertrain, 압도적인 정숙성, 이 모든 요소가 하나로 어우러져 움직이는 예술작품이라는 표현이 자연스러워집니다. 영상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실 경우 제 연락처로 문의 한번 주십시오.